뭔가 나도 이제 R슈트 오너가 돼버렸네. 켈베로 바꿔. 넌 풀, 풀세트로 껴라. 쉴드량 이십육만. 만 풀알이다 이거지. 이거 봐, 연기가, 얜 연기가 다 있잖아. 어우씨, 한 방에 원컴에 한 방이지. 연계기 없는 나한테 진다? 창피한 거다. 알지? 아, 스킬 개수가 후달리다. 어? R슈트 그걸 좀 치워내겠어. 야, 검기도 길다. 어, 씨. 아, 쉴드가 없어서 게임이 안 되는데? 야, 쟤는 슈트 하나당 스킬 한 네다섯 개씩은 쓰는 것 같은데? 뽕. 그지? 뽕. 뽕. 아, 조, 조졌다 이거. 갔다 이거. 가냐? 아씨. 반칙이야 이거. 연계기가 없, 없이 어떻게 이겨? 개사기인데? 서로 S슈트 때는 내가 개처발랐거든? 근데 R슈트 뽑고 연계기 좀 배우더니 이길 수가 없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안 죽을 수 있어. 어차피 알업진이라 몸빵이 약하단 말이야. 컷. 나와 같은 알업진이기 때문에 몸빵이 약한 걸 알고 있지. 보스억을 내가 먹고 있을게. 컷! 컷! 그냥 몬스터랑 놀아야 되겠다. 아유, 신. 나가 이 새끼야. 나가! 강해져서 나도 연기기 한 두 개만 더 배우고 도전하러 온다. 졸라 세졌네. 랑츠가 확실히 뭔가 갖추면 잘해. 어? 지금 스킬이 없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나도 워로드를 안 탈게. 어때? 슈트 두 개만 끼는 걸로. 저 짤짤이 피가 이만큼 난 거야? 아, 요럴 때 썼었는데 왜 쿨이 있냐. 아, 까비.
조졌다. 야, 왜 이렇게 길어 스턴이. 야, 스턴이 뭔, 야, 저 스킬은 또 뭔데 스턴이 기냐? 구성이 아예 다르네. 이길 수가 없는 구성이네. 스킬을 많이 배웠구나 너. 그냥 칼 갈고 왔구나 놀릴라고. 나도 딱총 있다 임마. 나도 딱총 있다 임마. 어, 야, 아, 야. 야, 이 워로드 연기기단 두 개 있나 보네. 이거나 먹어. 어, 뭐야? 나도 안 맞아주지 이제. 맞겠냐? 맞겠냐? 야, 안 나가지냐? 야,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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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시간 다 썼다. 아, 씨, 까비. 야, 다음에 놀자. 음, 공개기가 개사기네. 근데 아까 랑찌가 쏜 거는 뭐야? 이렇게 뭐 날리는 느낌이 아닌데 검기가 더 날라갔었던 느낌이었는데? 톤까진 맞거든? 랑찌 라이트닝에다가 라이트닝 임팩트가 있어요? 전스가 있어? 헌터에? 아, 요거 배우면은 진입하기 너무 좋은데, 그죠? 슬라이딩 쇼크만 먹어도 피브이피 웬만하면 이긴다 봐야지. 아, 임팩트는 없어요? 아, 다른 스킬을 이어서 쓴 거구나, 원거리로. 아, 라이트닝 슬래시에다 스톰 슬래시를 쏜 거구나. 그 다음에 슬라이딩 샷으로 콤보. 아, 요거였네. 그리고 백 레벨 찍은 슈트일 때는 원컴은 안 났는데 확실히 업, 렙업 좀 덜 되거나 S 슈트일 때는 그냥 가더라. 그래, 온솔로트 얘 이것도 있지 않았어? Violent Dash? 그리고 스턴이 어떤 거였냐? 스턴 오 초짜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였나 보다. 아, 이거네. 기간틱이네. 이거였네. 그 다음에 이거에 Punish Ray까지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이제 맞아보니까 뭔지 알겠다. <laughs> 어? 내가 써봤어야 알지. 물리적인 충격요법이 확실한 교육 방법 같기도 하다. 어쩔 때는. 연기 좀 배워서 도전 좀 할게. 약간 첫 스킬 피하는 싸움 되겠다 이제. 야, 그래 R슈트 좀 체감해보자. 여태까지 R슈트 체감을 안 해봤네. 뽑아놓고 쓰질 않았잖아 우리. 근데 뭔가 큰 체감이 되는 것 같진 않다. 모어랜드 가봐야 좀 체감이 되려나? 야, 근데 R슈트 포스가 다르긴 하다. 어? 그 에스알 저거 뭐야, 헌터는 에스알까지 올렸잖아. 금빛이 도네. 바로 스킬 레, 어, 슈트 레벨업 치자마자 그냥 막 다 빡 쳐버리기. 아, 그 슈첸 데미지도 좀 봐야 되겠다.
야, 그래. 버스트 데미지 좀 보자, 씨. 야, 그냥, 야, 그냥 한 방에 그냥 백이, 잠깐만. 야, 이거 백삼십만? 딜이 그냥 넘사급이 돼버렸는데? 야, 슈첸 데미지가 백만? 뭐야? 야, 그냥 백만, 백만 대가 죽죽 떠버리네? 야, 비켜. 야, S슈트는 가라. 창피하게. 야, 봄바드 녹여버리네. 톡! 아, 크리티컬이 안 떴다. 아, 이래서 켈베 켈베 하는 거구나. 저 슈첸 하면은 버프가 너무 좋아서. 버스트 뭐야 이거? 오! 야, 이게, 이게 아이슈트구나? 방금 슈첸 쿨 타임도 막 줄어든 거 아니에요 방금? 버스트 쓰고? 슈첸 뚱땅. 아, 버스트 쓰, 버스, 버스트 쓰면 아, 스킬 저거 슈트 설명 좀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존나 좋네. 아, 이 아이슈트가 그냥 뭔가 엔드네요. 데미지도 시원시원하고 진짜 연기만 배우면 된다. 브레이크. 버스트 한번 싹 갈겨주고 스킬 초기화 너무 맛있고 빵. 막타는 못 쳤지만 브레이크 상태 적 공격 시 현재 사용 중인 슈트 버스트 게이지 모두 획득. 야, 그러면은 브레이크 땅 뜨면 뚱땅 뚱땅 하는 거네. 스킬도 쿨 다 초기화시키고. 아까 사냥타워 던져놨을 때는 좀 어, 이게 뭐지 했거든? 제대로 느껴버렸다. 여기에 연계기만 더- 연계기 하나씩만 배우, 배우기 시작하면은 진짜 넘사급 되는 거 아니야?
이거나 먹어라. 우와. 야, 혼자서 한 열 몇 줄, 몇 명, 보스 없애버렸는데? 이게 알슈트인가? 이래서 진짜 알슈트 알슈트 하는 거구나. 데미지 숫자도 못 봤어. 그냥 피 빠지는 게 그냥 뭐, 보스가 그냥 삭제가 됐어. 게임이 점점 재밌어지네.